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7일 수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경 16절에 나와 있는 그대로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 오늘 16절에 어떤 사람이 왔다. 어떤 사람이 누굴까? 마태복음에서 그냥 a man, 영어 성경에 just then a man came up to Jesus and asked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누가복음 18장 18절에는 어떤 관리다, a certain ruler 이렇게 돼 있고요. 평행 9절에 누가복음에도 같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거기는 a certain ruler, 어떤 관리다라고 이야기했고, 그 사람은 아주 부자였다. A great wealth를 가진 큰 부자였다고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 사람은 부자였고 그리고 ruler였고 어떻게 보면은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완벽한 사람이죠. 그런데 이 자기가 돈도 많고 권세도 있고 이제 뭐 부러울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마음 한구석에서 아직 영생에 대한 그런 갈증과 갈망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에게 나가서 무슨 선한 일을 행해야 영생을 얻을 것인가, 이 중요한 영생의 문제. 내가 이제 뭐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살만하고 다 가지고 있는데 영생이 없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 아마 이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 질문 자체에 한 두 가지 정도 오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던 영생의 개념은 지금 살고 있는 삶과 그리고 장차 자기가 누릴 영생이 분리되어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영생을 살고 있지 못하지만 그러나 죽은 후에 또는 이것을 어떻게 내가 이 땅에서 내가 부족함이 없이 잘 살고 있는데 죽은 후에 내가 영생을 가지고 있나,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틀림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엄밀하게 따지면 영생과 이생은 제가 늘 얘기하죠. 두 가지 separate life가 아니라 one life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상에서의 삶을 계속 끄집어내면 그 뒤에 영생이 따라 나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의미에서 이 지상의 삶과 영생은 연결되어 있다. 왜냐하면 죽음이라는 것이 한 스테이지가 아니라 하나의 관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영생을 산다. 이것이 아니라 이 영생과 지금 살고 있는 이 생은 한 라이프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도 뭐라고 그랬냐면은 요한복음 11장에서 그 나사로의 사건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믿느냐. 그러니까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러니까 나를 믿는 자, 주님과 동행하는 자, 주님. 또 요한복음 17장에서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 두 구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다음에 사는 것이 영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삶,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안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성경에서 안다는 말은 경험한다는 말이거든요. 체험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체험하는 삶. 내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체험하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은 벌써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그와 같은 천국 백성의 quality life가 이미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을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이 여러분들 안에 계시고 그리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이 사람은 나와 더불어 먹으면서, 먹는다는 것은 같이 아주 deep intimate fellowship, 아주 깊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 땅에 비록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그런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삶을 이미 이 그 현재에서 시작됐다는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이 부자 청년의 영생관이 그런 의미에서 하나 잘못됐고, 또 하나는 두 번째 굉장히 결정적인데요. 그 두 번째 결정적인 것은 뭐냐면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냐고 물어본 거예요. 무슨 선한 일을 행해야 영생을 얻겠냐. 자, 그 영생을 얻는 방법이 우리가 do something 해서 그 결과로 얻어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성경은 완전히 반대거든요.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로 인해서 이미 죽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영과 육이 이미 전적인 타락의 상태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타락의 상태에서 어떻게 영생의 퀄리티가 나오겠어요? 이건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해가지고 그 대가로 얻는 거, 이게 아니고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에베소 2장 8절과 9절에 보니까 너희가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은혜라고 하는 말, 카리스라고 하는 말도 공짜라는 말이고, 그 공짜라는 말을 뒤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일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기프트라는 말을 우리들에게 강조적으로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청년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하면 또는 무슨 계명을 지키면 이게 그 영생을 얻는 줄로 알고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네가 계명을 지켰냐. 그게 예수님도 거기에 agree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되냐 또 물어본 거예요. 계명들을 지키라고 그러니까 이 벙킷한 거예요. 자기가 뭔가를 해서 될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요. 그러니까 뭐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거짓 증언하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게 십계명 중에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인간에 관한 계명, 이 십계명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 있고 인간에 대한 계명들을 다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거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뒤에 보니까 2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청년은 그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땅에서 선한 일을 어떤 것을 행함으로 얻는 것으로 알았는데, 주님은 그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시면서 그에게 관심을 이끌 다음에 결정적으로 그는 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인간의 계명이 분리되지 않는, 마치 영생과 현실이 이 사람에서 분리된 것처럼 그걸 다시 연결시켜서 이 사람의 마음 중심에 지금 가로잡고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것은 재물이었거든요. 그 재물을 다 팔아버리고 하늘의 보화를 가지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제자의 따르라는 말, 아콜루테온이라고 하는 말, 여러분 제자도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영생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 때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생이 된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22절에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을 듣고 근심하며 갔다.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있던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재물에 대한 그런 자기의 욕심, 여러분 이 탐심, 이건 우상숭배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재물을 향한 아주 그런 굳은 마음이 있는 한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될 수 없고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자는 구원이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내가 오늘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구원을 얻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 아무리 우리가 해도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미 죄로 말미암아 죽고 오염됐기 때문에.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의 상태를 아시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보내셔서 그가 우리의 죄를 대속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되는 그런 영적인 원리가 거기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영생을 얻는 방법은 우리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죠. 영접하려면 과거에 우리 속에 주인 되었던 재물에 대한 욕심, 나에 대한 욕심, 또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그런 자아를 내려놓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 8장 34절에 보면 제자들을 이야기할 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새드한 거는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재물도 축복이잖아요. 그 축복이 오히려 하나님이 되어서 영생을 가로막는 갈림길이, 걸림돌이 되었다는 것. 이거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여러분, 이 재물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이생 지나면 더 필요 없지만은 영생은 영원토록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과 내가 우리 삶에서 잘 생각해야 돼요. 재물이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이 되면은 절대로 영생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내려놓고 또 우리 욕심을 내려놓고 또 나중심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 그리고 우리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도록 우리 그 모든 삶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하는 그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변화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부자 청년의 실패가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구원의 놀라운 선물을 믿음으로 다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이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구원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오늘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그리고 그리스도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를 재정렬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